팔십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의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고 할 때 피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일단 <clears throat> 먼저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고 한 이 조건에서 식이 하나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결국 이 나눗셈, 다항식의 나눗셈에, 나눗셈에 대해서 이 조건이 나오게 되면 식을 하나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어지는 식은 나눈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이게 곧 이제 항등식 형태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피엑스를, 피엑스는 나누어지는 식이 되고요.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나누는 식, 그리고 큐엑스는 몫, 그리고 알은 나머지이기 때문에 이러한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이 식, 처음 만들게 된 처음 조건으로 만든 이 식을 적절하게 변화를 시켜서 변형을 시켜서 이 두 번째 조건에 맞는 식으로 변형을 시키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그 식의 형태는 피엑스를 나누어지는 식은 똑같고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나누는 식이 변화가 있죠. 처음 나누었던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누는 식이었는데 두 번째 조건에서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사이의 관계는 무엇이겠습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전체에다가 삼을 곱하게 되면 분배 법칙으로 x에도 삼이 곱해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도 삼이 곱해지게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바로 나누는 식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거기에다가 삼을 곱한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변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변화를 주었을 때 예, 몫과 나머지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는 문제죠. 그러면 처음 조건에 의해서 만들었던 이 식에다가 이 바로 이 부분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누는 식에 삼을 곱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삼을 곱하는 겁니다. 그런데 원래 없었던 삼을 곱하게 되면 원래 상태로 돌려주는, 원상복구해주는 또 역, 연산을 추가로 해주어야 원래 식의 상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삼을 곱한 후에 다시 삼분의 일을 곱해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처럼 삼을 곱한 후에 삼분의 일을 곱해주는 것이죠.
근데 이 삼을 곱하는 이유 자체가 바로 이 나누는 식을 변형시키기 위함이어서 바로 전개로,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주게 되면 이 나누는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우리가 원하는 식의 형태로 변화가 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원래 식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삼을 곱한 것을 다시 삼분의 일을 곱해서 원상복구시켜주는 그 부분이 여기 붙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식이 이러한 형태로 변형이 됐습니다. 나누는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되는 것인데, 예, 이 곱셈에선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삼분의 일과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예, 자리를 바꿔주게 되면 바로 이러한 형태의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px equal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일 qx 플러스 r. 그러면 이제는 새롭게 변형된 이 식을 통해서 내용을 생각해보면 나누어지는 식은 px가 되고요. 나누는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리고 몫이 삼분의 일 qx라고 해줄 수가 있고 나머지는 r로 똑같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조건대로 만든 식을 변형을 시켜서 시켰을 때 이게 성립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내용은 결국 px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삼분의 일 qx 나머지는 r이 된다 라는 내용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게 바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것, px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는 어떻게 되느냐 했는데 지금 원래의 조건대로의 식을 변형시켰을 때 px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삼분의 일 qx에 해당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r이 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답은 삼분의 일 qx가 몫 그리고 r이 나머지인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